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똑같이 태양, 달, 비, 공기 등과 같은 일반적인 피조 세계의 질서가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더 많은 태양빛이나 공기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보편적인 은혜를 예수님을 믿던 믿지 않던 모든 사람에게 부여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나 똑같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 속에서 생을 살아가지만 예수님의 사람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의 마음가짐은 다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 세상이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다는 것을 믿고 그로 인하여 모든 것을 감사하면서 생을 살아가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세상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것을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은 진화론이나 다른 이론을 따라가기도 하고 그냥 일반적인 신 혹은 어떤 신 혹은 다른 종교의 신들이 이 세상을 만들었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 세상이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다고 믿는 것일까요? 이 질문의 대답은 간단합니다. 성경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믿는 것뿐입니다. 과학이란 하나님의 영역을 넘어서 어떤 특별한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창조하신 이 세상의 원리와 법칙을 발견해 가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많은 과학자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자녀 삼으셔서 그들의 생이 다한 후 반드시 천국으로 인도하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예수님을 믿을 기회가 불신자들에게 주어지지만 그들 스스로 거부하여 심판의 자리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할 기회가 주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스스로가 멸망의 자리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사울, 다윗, 그리고 솔로몬에 이르는 이스라엘 통일 왕국이 주전 천오백오십일 년에서 주전 구백삼십일 년 동안 약 백이십일 년 동안 이어왔으나 결국 솔로몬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주전 구백삼십일 년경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로 갈라졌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주전 구백삼십일 년에서 칠백이십이 년 동안 약 이백십 년을 유지해오면서 이십 명의 왕들이 집권하였지만 끝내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였기 때문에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아시리아에 의해 호세아 왕을 끝으로 멸망해 버렸습니다. 남왕국 유다는 주전 구백삼십일 년에서부터 오백팔십육 년 동안 약 삼백사십육 년을 유지해오면서 열아홉 명의 왕들과 한 명의 왕비가 집권했지만 결국 북왕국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거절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주전 오백팔십육 년 시드기야 왕을 끝으로 남왕국 유다마저 멸망하고 성전과 예루살렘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강력한 통일 왕국이라도 남과 북으로 분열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이스라엘의 남왕국과 북왕국이 멸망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지만 하나님이 선택했다고 해서 이스라엘의 불순종에 대하여 하나님이 봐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라도, 하나님이 선택한 나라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멸망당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이 택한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세운 사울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멸망했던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선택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배반하면 멸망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그와 동시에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사람들을 용서하실 수가 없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두 개의 상충된 속성, 사랑과 공의 혹은 사랑과 정의, 이 속성의 상충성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첫사람 아담이 범죄하여 모든 인간들에게 지어진 원죄와 인간들이 생을 살아가면서 짓는 자범죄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은 이러한 나약한 인간들, 죄 많은 인간들, 죄에 물들어 있는 인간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인간의 모든 죄를 대속시켜 우리 대신에 예수님이 피를 흘리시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이스라엘을 회개케 하는 메시지를 보냈지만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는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멸망했습니다.
오늘날도 수많은 하나님의 종들이 예수님을 믿으라고 전도하지만 끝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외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이스라엘이 멸망했던 것처럼 그렇게 영원한 멸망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요엘서를 처음 제가 강의할 때 설명했던 것처럼 요엘서의 기록 연대에 관한 학자들의 견해 차이 때문에 약 사백삼십 년이라는 큰 시간의 차이가 있어서 어느 민족들이 정확히 이스라엘을 공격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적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누가 이들의 노예가 될지를 정하기 위해 제비를 뽑았고 창녀들을 얻기 위해 이스라엘의 남자아이들을 트레이드했어요. 내어준 거죠. 물물 교환한 거죠. 술 취하기에 충분한 포도주를 얻기 위해 이스라엘의 여자아이들을 팔았습니다. 이스라엘 적국은 이스라엘의 은, 금, 그리고 귀중한 모든 보물을 빼앗아서 그들의 이교도 신전으로 옮겨놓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적은 또한 유다와 예루살렘의 사람들을 그리스 사람에게 팔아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들의 고국에서 멀리 데려가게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적들의 만행이 너무나 사악해서 심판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이들의 죄악이 너무나 심각했습니다. 마치 곡식이 무르익어 수확할 수밖에 없어서 낫을 사용할 만큼 포도주를 짜는 틀이 가득 넘쳐서 남아있는 나머지 포도주를 땅바닥에 다 밟아야 할 만큼 그렇게 이스라엘 적국들의 사악함이 저장용 통에 넘쳐난다라고 요엘 선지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적에게 붙잡혀 그리스 사람에게 팔려간 이들을 전부 불러 모으시고 이스라엘의 적이 이스라엘에게 했던 그대로 되갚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적국의 아들들과 딸들을 유다 사람에게 팔고 유다 사람들은 이 팔려진 이스라엘 적국의 아들들과 딸들을 멀리 떨어져 있는 스바, 다시 말하면 아라비아 사람들에게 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해와 달이 어두워지고 별들이 더 이상 빛을 내지 않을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이스라엘 적국에게 임할 터이지만 그 와중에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의 피난처가 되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강한 요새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의 도식은 대단히 간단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하면 이스라엘의 적들이 와서 이스라엘을 진멸시키고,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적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동시에 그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적들을 심판하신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스라엘의 역사적 도식은 오늘날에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범죄하면 외부로부터 혹은 내부로부터 오는 어려움이 생기고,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늘날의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이라 할지라도 죄 짓는 것을 너무 쉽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니 구원은 당연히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돈을 사랑하고 간음하고 음란하고 방탕하고 시기하고 미워하고 거짓말하고 분쟁하며 생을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이렇게 살아도 되나요? 이렇게 살아도 구원을 받을 수 있나요? 아니, 이렇게 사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 할 수 있나요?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에서부터 십일 절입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천국 못 간다는 이야기예요. 다시 읽겠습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과거에 어쩌면 저와 교우님들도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 이하에 나와 있는 죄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이 죄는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죄의 결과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이, 목사님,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죠 라고 넘어가기에는 죄의 결과가 너무 큽니다. 바울은 이어서 설명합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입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러한 죄상들, 이러한 죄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죄들이 예수님의 보혈로 이미 깨끗해졌다라고 바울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다시 이러한 죄로 돌아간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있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두렵고 힘들겠지만 이 죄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 죄로 다시 돌아가면 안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가 천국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게 하는 이 죄, 다시 말하면 이 죄에 물들어 있는 우리 자신과 싸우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들과 제가 원하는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래서 그 모든 기도 제목들이 다 응답을 받았는데, 마지막에 가서는 그 우리가 원하는 그 모든 기도 제목은 응답은 받았는데 천국을 유업으로 받을 수 없는 그 죄를 회개하지 않아서 세상에서는 응답을 다 받고 지옥에 떨어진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왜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냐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유업을 받기에 합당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으로서의 생을 살아가기 위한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독교인들이 너무 적다는 이야기예요. 무슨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하고, 무엇인가를 더 얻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자기 자신에게 속한 어려움들을 놓고 기도하는 것은 당연하겠지만, 그러나 그 문제가 이 세상에서 해결된들 만약에 우리가 천국을 유업으로 받을 수 없는 그 죄를 회개하지 않고 그 죄는 지속해서 죄를 지으면서 세상에서 내가 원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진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라고 하는 그 문제가 여러분들과 제가 하나님을 만나게 됐을 때 일어나게 될 심각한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교우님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지 않으면 이 세상에서의 고통이 문제가 아니라 어차피 생은 다 고통의 연속입니다. 여러분 다 사실 만큼 살아보셨죠? 이 세상에서 고통의 문제가 아니라 이 세상 이후, 즉 우리가 생을 마쳤을 때에 하나님의 심판을 어떻게 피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이 문제를 여러분들과 제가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많은 사람들은 죽음을 실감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많은 장례식을 다녀도 자신도 그와 같은 처지에 머지않아 이를 것임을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하여 그렇게 세상에 집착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천국과 지옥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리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어야 할 것을 강조하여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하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여 십자가의 형틀에 죽으신 것처럼 그렇게 우리 역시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겸손의 삶, 즉 자기 부인의 삶을 풀어서 설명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너무 구원을 쉽게 생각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룰 것을 당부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구원이 간단한 것이라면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죠. 예수 믿으세요? 네, 믿습니다. 당신 천국 갔어요. 그럼 끝나는 건데 바울은 그렇게 설명하지 않아요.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예수님을 믿는다고 한번 말하면 즉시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진짜로 믿어야 천국 갑니다. 제가 늘 강조하지만 바울은 그의 서신에서 믿음과 행함을 분리해서 생각하지 않습니다. 믿으면 행함이 나오는 거예요. 행함은 믿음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마치 동전의 앞뒷면과 같아서 믿으면 그렇게 살게 돼 있고 안 믿으면 저렇게 살게 돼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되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목숨을 다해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님들, 교우님들은 스데반처럼 빌립 집사처럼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예수님을 믿기 원하십니까? 아니면 가룟 유다처럼 아나니아와 그의 아내 삽비라처럼 예수님을 믿기 원하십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스데반, 빌립, 베드로, 바울을 존경한다고 하면서 실상은 가룟 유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은 천국 갈 줄 생각하고 있죠. 그러니까 회개가 안 나와요. 내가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성경에 그토록 나와 있는 심판에 관한 내용은 대부분 불신자들에 대한 경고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 경고는 예수님을 이미 믿는다라고 하는 신자들을 향해서 하는 경고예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교우님들, 하나님을 배제하고 사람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어려운 일들을 극복해낼 수 없습니다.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는 길도 하나님 안에 있고 인생의 참 의미를 발견해내는 힘, 힘들고 어려운 난관을 극복해내는 힘 역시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행복해지기 위해서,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기 위해, 우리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이기에 예수님의 말씀을 읽고 지킬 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그 자체로 이미 모든 것을 다 얻어 더는 부족함을 느끼지 못하는 성숙한 분량의 믿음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우리를 높이시는 분도, 우리를 낮추시는 분도, 우리를 만족하게 해주시는 분도, 우리에게 어려움과 고난을 주시는 분도, 우리를 살려주시는 분도, 우리를 죽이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예수님의 제자에게 기쁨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어요. 예수님의 제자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 하나님을 향한 절대 의존적 믿음과 기도, 그리고 철저한 자기 부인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자체로 자족하며 살아가는데, 어떠한 사람들은 이러한 경건 활동을 통해서 세상에서 무엇인가를 더 얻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교우님들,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나요? 중심을 보시나요? 중심을 보십니다. 사람이 사람을 속이는 것도 참 어렵지만 사람이 하나님을 속이는 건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교회 오셨습니까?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올라타서 무엇을 얻으시려고 하십니까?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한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에 나아가 더 어떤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높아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등장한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 안에서 이미 만족이 되었습니다. 자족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세상에서 무엇을 했든지 간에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것이 자기 부인입니다.
그것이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다른 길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우리 내면을 들여다보아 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라고 하는 이 문제를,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이 부분을 여러분들과 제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우님들, 기도는 명상이 아닙니다. 기도는 명상이 아니에요. 기도는 자기훈련이 아니에요. 극기훈련이 아니에요. 기도는 여러분들과 저를 죽일 수 있는, 여러분들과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인간적인 세상적인 그 때를 다 끄집어낼 수 있는 하나님과의 교제요, 영혼의 호흡입니다. 우리 스스로 무엇을 창조해내고 우리 스스로 무엇을 붙잡으려고 하는 창조 활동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우리 스스로를 전부 내던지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교만한 사람은 절대로 기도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교만한 사람을 자기 자신을 누군가에게, 그게 신이라 할지라도 누군가에게 맡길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오직 겸손한 사람, 예수의 제자만이 자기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아뢰는 진정한 기도의 자리로 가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우님들, 여러분들과 제가 생을 살아가는 이 시간은 대단히 짧고 대단히 유한합니다. 잠깐 있다 없어질 이 세상에 모든 것을 다 투자하고 그리고 생일 마친 이후에 봉변당하지 마시고 영원한 저 천국의 보화를 쌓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사울, 다윗, 솔로몬, 뭐 강력한 왕이라 해도 각각 왕들 사십일 년씩밖에 왕 못했어요. 사울 사십일 년, 다윗 사십일 년, 솔로몬 사십일 년, 그리고 끝나는 게 인생이에요. 이렇게 짧은 인생 허탄한 데 낭비하지 마시고 저와 우리 교우님들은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에 다른 그 어떤 시간보다도 더 많이 소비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